자, 우도그렉 파파이볼입니다. 사백이십 미터고요.
아,
와우.
저 나무랑 이 나무 사이.
그렇지, 그렇지. 자, 이글 펫입니다.
먹어줄게.
자, 이 홀을 먹으면 스퀘어가 됩니다. 돌아야 되는데, 아, 이렇게 많이 가면 용강이 쫄리죠.
야, 저 주원이 뭐야?
저는 보기펫.
너 오케이. 나이스! 너 뭐야? <laughs> 야, 그럼 얘 쫄려, 쫄려. <laughs> 얘 쫄려, 쫄려.
쫄리면 돼지시던지.
나이스!
<laughs> 어어어어어, 노노노노 노노노 노노노.
우리가 존나 빌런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